안녕하세요. 누나카 딜러 김정숙 실장입니다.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는 게 처음 시작이라 보니 실수가 많네요. 음성이 먼저 끝날 때도 있고 동영상이 먼저 끝날 때도 있고 참 힘들, 힘듭니다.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재미없더라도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오늘은 수원, 수원에서 저희와 몇 년 전부터 중고차 매매를 해주시는 고마운 분이었어요. 며칠 전에 따님 타실 중고차를 상담하시고 휴일날 방문해 주셨어요. 따님과 함께. 전 모처럼 집안일 하느라 사무실을 안 나왔습니다. 아유, 따님을 아쉽게 뵙지를 못했네요. 그래도 고객님 이천십사 년식 경차 올뉴모닝 중고차 출고하느라 고객님 댁까지 저희 부부가 출동해서 사진 몇 장 찍을 수 있었습니다. 다행이지 뭐예요. 반가운 고객님도 뵙고 올뉴모닝 중고차 출고하려는 길에 휘발유가 떨어졌네요. 주유까지 해서 집 앞까지 갖다 드렸습니다. 수원에서 오신 고객님, 강아지를 막내라고 하면서 강아지를 품에 안고 나오셨습니다. 막내라 할 만큼 집안에서 완전 귀염둥이랍니다. 아이고, 우리 고객님 얘기하느라 이천십사 년식 올뉴모닝 중고차 후기에 대한 얘기는, 차량에 대한 얘기는 별로 못했네요. 어제 따님과 직접 차량 시승까지 해보시고 선택하신 차량입니다. 경차는 따님이 타시기 딱 좋은 차량이죠. 요즘에 경제가 어려워서 그런지 아니면 경차를 많이 선호하시나 봐요. 하루에 한두 통씩은 꼭 경차에 대한 상담이 들어오고 하거든요. 아버님이 따님께 사주시는 차량이었습니다. 오늘 따님은 뵙지 못했지만 차량 아버님이 구매해 주시는 일이 그리 흔하지는 않습니다. 아버님의 사랑으로 사주시는